네, 안녕하십니까. 하수바둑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제 이분이 원래 타이젬 3단 분이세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4단한테도 취미 바둑님이신데 이 4단한테도 이렇게 불계승도 하시고 막 4단, 여기도 4단한테 막 흑 잡고 28집 이기시고 뭐 이렇게 잘 두시는 분이에요. 근데 이제 바둑도 그 슬럼프가 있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최근에 2단으로 <laughs> 강급되셨더라고요. 계속 3단에서 노셨어요. 그리고 막 4단한테도 막 28집도 이기고 막 불계승도 하고 막 그런 이제 분이신데, 이 바둑도 보면은 그 슬럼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분도 저하고 좀 비슷하게 술 한잔 <laughs> 먹고 바둑을 조금, 이분은 젊으신 분이세요. 예, 술 한잔 먹고 바둑도 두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. 아마 저하고 대국도 술 한잔 먹고 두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<laughs> 저는 지금 상급에서 놀고 있는데 이제 3단에서 2단으로 떨어지셔가지고 저하고 이제 이건 승부대국이 아니라 친선대국으로 이렇게 이제 한 판을 뒀습니다. 예, 이분이 취미바둑 2단, 제가 이제 상급에서 이제 정선 바둑이죠. 제가 흑 두 집을 이기긴 했어요. 두 집을 이겼지만 사실은 이제 호선을 서로 맞뒀으면은 제가 네 집판을 진 거죠. 예, 네 집판을 진 거죠. 예, 공제를 당해야 되니까. 근데 정선으로 뒀기 때문에 이제 두 집 제가 승으로 나오지만은 실제 서로 맞다이로 뒀다고 한다면 제가 네 집판은 진 바둑입니다. 예. 근데 이제 제가 굉장히 좀 초반에 좀 유리하게 갔어요. 그러니까 이분 조금 슬럼프신 것 같아요, 지금 현재. 이분을 이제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우리 그 유튜브에서 그 30대의 취미생활 사범님이 계세요. 근데 그 사범님이 이제 같은 구독자 팬이죠. 그 사범님의 팬들입니다, 우리가. 근데 이제 이분이 저랑 좀 비슷하게 조금 술 한잔 <laughs> 먹고 바둑을 조금 두시나 봐요. 아, 저번에 그냥 강급이 딱 돼갖고 사범님한테 좀 혼나시더라고. 아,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아유, 술 한잔 먹고 폭주하다가 그냥, 에? 강단됐습니다 이러더라고. <laughs> 예, 그리고 이제 우리 30대 취미생활 사범님이 이분을 상당히 극찬을 해요. 그러니까 이제 아직 젊으셔갖고 바둑 뭐 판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. 이게 아직 경험은 조금 없죠. 그런데 이제 경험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3단까지 갔을까요? 뭐 좀 바둑에 대한 어떤 기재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모님이 이분을 굉장히 극찬하는데, 극찬하는 이유는 수읽기는 이제 이분한테 수읽기는 약하다. 아마 아직은 경험 미숙 때문에 그런 것 같다. 그런데 바둑의 맥을 잘 보고 바둑의 어떤 그 뭐죠? 그 한 수의 가치, 의미 이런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어디가 큰 자리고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, 그걸 뭐 바둑의 이치, 길이라고 하잖아요. 그걸 너무 잘 알고 있는 분이래요, 이분이. 예, 다만 이제 그 사범님의 지적으로는 다만 아직 경험 미숙으로 좀 수읽기가 약하다, 뭐 이런 지적을 좀 받습니다. 어찌됐건 저한테 한판 두십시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좋습니다, 한 수 매구했습니다 했는데, 뭐 사실상은 제가 네 집판 졌지만 뭐 정선 바둑이다 보니까 두 집 이긴 걸로 됐고, 그런데 제가 이 바둑을 상당히 크게 이길 뻔했어요. 그런데 우하에서 제가 사활에서 이제 미스를 하는 통에 거기서 그냥 원래 한 30집 정도 우세로 있다가 순식간에 그냥 역전당했어요. 그래가지고 바둑 두다가 우하에서 아유 한숨 물릅시다 <laughs> 그랬더니 내가 실수를 했거든. 살아있는 곳이었는데 저도 뭐 하수고 사활이 약하다 보니까 제가 깜빡 실수를 해갖고 그걸 이제 죽게 만들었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바둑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. 뭐 저랑 상급자랑 붙기 때문에 제가 좀 해설하기도 좀 그렇고, 또 막 두는 내내 좀 정신없이 뒀네요. 아무래도 저의 상수기 때문에 좀 많이 조금 떨면서 뒀죠. <laughs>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근데 사실 저도 하급자한테 이렇게 지거나 거의 박빙으로 가면은 조금 멘붕이 와요. 혹시나 이분 저 때문에 멘붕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한때 2단까지 했었으니까 뭐 혹시 저를 너무 가볍게 보다가 그렇게 된 건 아닌가. 아니, 이분이 저를 그렇게 가볍게 보진 않아요. 예, 가볍게 보지는 않고, 아, 왜 이렇게 안 맞추시냐. 자, 당연히 제가 이제 흑이죠. 한번, 예, 결과는 이제 제가 반면으로 두 집, 반면으로 두 집 이겼어요. 그렇지만은 서로 호손 바둑이었으면 제가 네 집 반을 진 거죠. 예, 덤을 공제를 받으니까. 그런데 이제 정선으로 뒀기 때문에 깔고 두지는 않았어요. 접바둑은 아니고요. 정선으로 뒀습니다. 정선도 뭐 접바둑이라고 할 수 있겠죠. 한 수 까는 거죠. 예, 제가 흑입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고수하고 이렇게 두게 돼서 저로서는 영광이죠. 예, 초반부터 저는 3-3으로 들어갔고요. 3-3 정석 진행했고요. 다시 또 3-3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고수하고 둘 때는요, 3-3을 많이 파세요. 왜냐하면 이 넓게 넓게 벌려가면은 이제 틈이 있기 때문에 꼭 당하거든요. 여기도 뭐 3-3 정석을 했고, 제가 이제 우하에서 살아있는 거 확인하고 손 뺐고요. <clears throat> 나름 뭐 차분하게 잘 둔 것 같아요, 저도. 예. 글쎄 뭐 제 하급자하고 뒀을 때는 제가 좀 설명을 하는데, 이 경우는 제가 이제 일단에 이제 우변에 제 흑은 어떻게든 이제 적의 모양을 깨로 들어간 거니까 살아나와야 되겠죠. 그러니까 탈출을 하면서도 적에게 너무 막 큰 집을 내주고 탈출하면은요, 침입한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
상변 처리는 제가 좀 잘못했나요? 느낌적으로 좀 지켜야 될 때를 제가 안 지켜가지고, 예, 아직은 제가 반면으로는 흑 열집 유리로 나옵니다. 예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 우변의 흑이 조금 위험하죠. 반면에 저도 이제 상변에서 뻗어나오는 이 백도 뭐 같이 곰마니까 서로 지금 곰마가 하나씩 있죠. 예, 저는 이거 곰마가 있고, 백도 이건 아직은 곰마라고 봐야죠. 그래서 뭐 해볼만 하죠. 뭐. 적은 곰마가 한 개인데 나는 곰마가 두 개다. 그러면은 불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곰마가 있을 때는 그 곰마를 가급적이면은 빨리 수습을 해야 됩니다. 가급적이면은 곰마를 안 만들어야 되는데 바둑 두다 보면 상대의 모양이 너무 커지면은 어쩔 수 없이 침투를 해야 되고, 뭐 침투하는 순간부터 일단에는 곰마죠. 그래서 이제 타개를 잘 해서 나와야 되겠죠. 무튼 이제 우변의 흑을 어떻게든 제가 모양을 갖춰야 되고, 또 모양을 갖추면서 상대가 너무, 상대에게 너무 집을 많이 내주거나 너무 상대를 두텁게 해주면 안 되죠. 예, 사실 그게 어렵습니다만은, 상대분이 이수는 좀 한가한 수, 아, 이제 상대도 하변에 백이 아직은 미생이니까 그 여기 또 여기 뒷문이 열리면 좀 뭐, 응? 괴롭힘 당하니까 이렇게 지켰네요. 예, 문제 우합니다. 아, 지금 당장은 죽은 건 아니에요. 살아 있어요. 폐에서 제가 지더라도 살아 있어요. 예. 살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저도 폐에서 내가 물러서도 우화가 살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패를 안 받았죠. 예. 예, 그렇게 뒀고요.
여기서 제가 조금 잘못 처리가 됐습니다. 툭 이제 끊었겠죠. 이제 끊어갖고 이게 지금 이게 떨어져 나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흙이. 우상에 이 흙 다섯 개. 아, 좌상에. 이렇게 돼가지고 형색, 그래도 제가 30집 유리로 나오네요. 아무튼 저는 이제 우변에 흙을 타개하는 게 입장에는 이제 급선무죠. 어떻게 근데 또 그 좌상에 또 흙을 또 두다 보니까 또 살아나왔네요. 여기에서 살게 됐어요. 뭐 백이 열로는 못 막죠. 열로 막는 순간에 제가 여기 치고 이 세 점 떨어져 나가니까 이렇게 쳐도 여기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툭 하면은 안 되잖아요. 가스 이렇게 해도 안 되겠다. 이렇게 하면은 백이 여기 끊어버리겠네. 이거, 아, 아니지. 그렇게 못하지. 내가 여기 먼저 이렇게 들어가니까. 그래서 뭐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막았고, 저는 이제 이게 다 연결이 됐잖아요. 제 살아있는 바둑하고. 네. 그렇게 뒀고, 이제 우변에 이제 흙에 뭐 모양은 다 두 집 모양은 갖춰져 있잖아요. 그죠? 그지만은 이제 조금 더 확실하게 고수한테는 이런 데서 이 우변 이쪽이 다 막히면은 이 안에 자체적으로는 지금 아직 못 살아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안형을 더 풍부하게 했고요. 여기가 이제 문제였습니다. 여기서 여기를 막았어야 돼요. 여기를. 여기 들어와봐. 여기 막고 여기 못 들어오잖아요. 그럼 뭐 어떻게 나가도 여기 있어버리면 여기 또 나가도, 예? 안 되잖아요. 그죠? 예, 안 됩니다. 아니면 이렇게 안 나가고 만약에 이쪽으로 막더라도 흙은 여기는 못 들어가죠. 이게 자충이니까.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하면은 여기를 잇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쪽에서 이어야 될 때 이렇게 하면은 두 집은 낫습니다. 네, 네 집이 낫네요.
근데 여기서 저의 그 자충수를 못 보고 자충인데 여기를 놔버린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되어버리면 저는 놓을 데가 없어요. 여기 놔도 자충이고, 예? 뭐 여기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뭐 이거 있지도 못해요. 바로 여기 단수 들어가니까. 그럼 뭔 수가 있어요. 여기도 못 둬요. 여기 두면은 됐나? 아, 그래도 제가 여기 뭐 백이 뭐 이렇게, 아니 가만있어 봐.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? 아무튼 당장에 저는 여기 못 들어가고 여기도 자충이라 못 들어가는데 흑도 여기 못 들어오네. 이렇게 뒀다 그러면 백은 여기서 이렇게 치겠다. <clears throat> 여기도 못 막죠. 자충. 예. 이 자체로 여기도 못 막아요. 흑이. 예? 여기도 못 들어가요. 여기도 못 들어갑니다. 다 자충으로 걸려가 못 들어와요. 흑은 어디 안에를. 여기도 못 들어가고. 흑 이제 흑이 뭐 해도 이거 죽이는 것은 나중에 백 여기 놓는 순간 흑은 죽어 있잖아요. 여기 안 놔도 되네. 여기 안 놔도 아마 형세로는 이미 우화는 죽은 걸로 나올 겁니다. 예, 다 죽은 걸로 나오죠. 그래서 그 귀에서 특히 조심해야 될 게 자충수예요. 자충수. 예, 진짜 자충수 조심해야 돼. 이 한 수로 그냥 여기 하변에 흑이 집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집 정도 날 집이 다 죽어버려 갖고 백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해서 한 20집. 즉 제가 8집이 나야 될 곳에서 흑이 20집 나버린겨. 이거 다 사석으로 다 치면. 아, 그래서 전세가, 아, 그래도 흑이 10집 유리 나오네요. 이걸 이 30집가량 내가 손해를 봤는데도. 아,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유리하게 바둑을 두고 있었네요. 예. 이거 자충을 못 봐갖고 이제 우아가 몰살해갖고, 아이고 한수 물려요 그랬더니 안 돼요, 물리면 제가 져요 그러더라고. <laughs> 아이고 참. 그래서 이제 우화에 그 모양은 살아있는 모양인데 저렇게 자충수가 되는 급소를 맞으면 이렇게 죽는다 이거예요. 예. 아이고. 그래서 아이고 우화 뜯겨갖고 내가 졌겠다 했는데 반면으로는 제가 두 집을 이겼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어차피 정상적인 호선을 뒀으면은 제가 내 집판 진바둑이죠. 예. 그리고는 뭐 이렇다 할 위기는 없었습니다. 뭐 다 끝났죠, 바둑이. 예. 끝내기입니다, 이제. 예. 끝내기. 끝내기도 잘했나? 제가 아까 10집 유리했는데 지금 100이, 와, 끝내기에서 100이 많이 따라잡았구나. 반면으로 100이 또 두 집 유리로 바뀌었어요. 근데 내가 그럼 여기서부터 끝내기를 좀 또 잘했나? 제가 결국은 두 집을 이겼거든요. 예, 어디서 잘했을까? 특별하게 잘한 데는 없는 것 같은데. 아마 이 정도에선 제가 아마 유리로 돌아섰을 겁니다. 아, 여전히 백이 두 집 유리인데 백이 어디서 끝내기를 잘못했을까? 특별한 데가 없는 것 같은데. 뭘 흑이, 아니, 백이 상대가 잘못했나요? 아, 이게 좀 잘못됐나? 다시 봐라. 왜 저렇게 막았지? 아, 그렇구나. 아, 이렇게 막을 수가 없네요. 아니, 그렇게 막아도 됐는데. 뭐 안 되는데. 땀은 그만이잖아. 이렇게. 백이 이제 여기서 한 집 손해봤고, 이렇게 두면은 한 집 백이 유리로 바뀌는데 백이 왜 여기서 물러섰는지 모르겠네요. 예. 뭔가 좀 여기서 백도 착각했던 것 같아요. 아마 이게 꽤 손해일걸요. 백, 그러니까 한 집 손을 봤구나, 어차피. 아, 뭐 똑같네요. 똑같아. 예. 특별하게 백이 어디서 끝내기 위해서 실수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백이 물러섰나? 이렇게 하면 이런 데는 백이 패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. 예. 이렇게 돼도, 아, 여기서 흑이 두 집 유리로 바뀌었다. 어디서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. 예.
예, 지금은 이제 반면으로 제가 반면 두 집 유리로 나옵니다. 근데 백이 두 집 유리에서 흑이 두 집으로 바뀌었는데 끝내기 위해서 상대 백이 어디서 뭐 실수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어디서 실수를 했을까? 예, 하여튼 우리 하수들은 끝내기에서도 당장 여기가 크게 보여서 거기를 먼저 끝내기 처리하는데, 우리가 아 여기가 더 크지 않냐 했는데 더 작게 봤던 곳이 더 큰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고수님들 바둑을 보면은. 이렇게 해서 이제 반면으로 제가 두 집 이겼습니다. 여기서 이제 게임은 끝났고요. 예. 어쨌든 뭐 그래도 상대분이 이 <coughs> 타이젬 3단이시고 4단한테도 막 불계승도 하고 막 28집도 이기고 막 이런 고수인데 저한테는 굉장히 고수입니다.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 30대 취미생활 사범님이 또 극찬해주는 아끼는 제자예요. 우리 사범님의 제자입니다. 젊으신 분이에요. 막 대학생은 아닌 것 같고 대학은 졸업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바둑을 뭐 언제부터 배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예, 굉장히 그 우리 사범님이 극찬하는 그런 상대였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긴장하면서 둔 바둑이고, 뭐 막 형세 판단 막 이런 막 그런 것도 떠나서 일단 안전하게 두자, 안전하게. 그리고 어디서 바둑 죽이는 돌 없이 만들자 하면서 뒀는데 결과가 좋았습니다. 우리 또 상대분께서는 혹시 저 때문에 <laughs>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예, 제가 그렇게 완전 약한 바둑은 아니에요. 제가 술 먹고 하도 바둑을 둬갖고 치중 바둑을 많이 둬갖고 뭐 저도 막 승승승승 하다가 지금 봐보세요. 지금요. 이렇게 승승승승 하다가 이게 페페페페페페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다음에 요즘은 또 승승이에요. 지금 잘못하면 4급으로 떨어지겠어요. 1승급 하려면 7승을 해야 되고 1강급 되면 3패 남았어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바둑을 안 두고 있습니다. 이제 좀 컨디션 좋을 때 둬야지. 그리고 치중 바둑, 어쩔 땐 치중에 두다가 뭐 내가 그 치중에 심야에 뭐 했지, 뭔가 한 것 같은데 하면서 그 바둑 기보를 딱 열어놓으면 패패패패패패패 이러고 있었던 거야. 가만히 내가 간밤에 굉장히 좀 씩씩거리면서 흥분하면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뭔 일이 있었지? 제가 치중에 또 참 그 나쁜 버릇이 하나 있어요. 치중에 막 평소 아는 지인들한테 막 음악이나 막 이런 그 카톡을 또 보내는 거예요. 아, 음악 자체가 나쁘는 건 아니지만, 아, 심야에 카톡, 카톡, 카톡 이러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, 상대분이. 그런 조금 나쁜 악벽이 좀 있습니다. 갖고 치중에 막 기억도 안 나요. 간밤에 뭔가 막 내가 흥분했어. 그리고 막 씩씩거리고 막 뭔가 막 기분이 안 좋고 불쾌했던 것 같아. 그러면 타이젬 기보를 딱 열어보면은 페페페페페페페 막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. 완전히 몽유병 환자 같이 하는 거예요, 그게. 예, 그래서 우리 상대분께서도 제가 그렇게 한 타이젬 한 2단까지도 했고 그러니까 너무 또 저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은 올리는 게 그분한테 조금 예의에 벗어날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안 올리려다가 그래도 아마 상대분께서도 조금 뭐랄까 치중바둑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